라라라라라, 우리 비엔나들한테 선물 줄 거 그려야지. 라라라라라. 어? 누구지? 어? 샌드박스 매니저님한테 전화 왔잖아. 왜 전화 왔지? 나 뭐 잘못했나? 어, 설마 저번에 간식 다 먹어서? 근데 그건 먹으라고 했는데? 잘리면 어떡해! 어떡하지? <clears throat> 여, 여, 여보세요?
안녕하세요, 아름님. 쌤박이에요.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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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쌤박에 엄청나게 중요한 일이 생겨서 연락드렸어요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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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중요한 일이요? 아, 매니저님, 제가 사실 과자 딱 하나만 먹으려고 했거든요? 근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다 먹은 거 저예요. 죄송해요. 오빠한테 비밀로 해주세요.
아, 아, 네, 네? 네? 아, 아름님 돼지국밥인 거 아니까 괜찮아요. 얼마든지 드셔도 돼요. 다름이 아니라 백앤아님의 비엔나들이 샌드박스로 선물을 엄청 많이 보내주셨어요. 그걸 백앤아님 집에 보내야 되는데 주소 좀 알려주세요.
아, 다행이다. 매니저님이 내가 아름 돼지국밥인 걸 알고 있어서 다행이야. 아, 네네. 바로 주소 보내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. 어, 비엔나들한테 선물이라니? 아싸, 신난다. 바로 주소 보내줘야겠다. 이번에 어떤 선물 보내주려나?
아, 이제 좀 밖에 좀 나가볼까? 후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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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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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허리. 아니, 저 대 같은 녀석이!
미안, 미안.
아, 진짜 내 몸이 하루도 남아나질 않겠어. 아, 진짜. 야, 나 친구 만나고 올 테니까 늦을 것 같으니까 너 먼저 밥 먹어, 알았지?
알았어.
야, 꼭 네 돈으로 먹어라. 그때처럼 내 통장 또 거덜내지 말고.
알겠어, 알겠어. 매니저님, 저희 집 주소 보내드립니다. 아, 오늘의 일 끝! 아, 근데 일이 빨리 끝났네. 뭐 하지? 아! 공부해야겠다. 오빠 돼지 같은 녀석. 매일 나보다 똑똑하다고 맨날 자랑했지? 내가 공부해서 오빠보다 더 똑똑해질 거야. 오빠 바보 만들어야지. 음, 공부하러 가자.
아우, 추워. 얘는 만나자더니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? 아, 진짜. 아, 뭐 할 것도 없고. 아, 카페 들어가가지고 우리 비엔나들이랑 한번 소통을 해볼까? 뭐야 이거, 매니저님 저희 집 주소예요? 아니 뭐야 이거, 우리 집 주소잖아. 뭐야 이거 댓글들. 백현님 이거 올려도 되는 거야? 헐, 백앤아님 주소가? 헐, 언니 오빠 주소 아니야? 누가 찾아가면 어떡해. 이거 빨리 알려야 돼 이거. 아니면 전화해야 돼.
아, 아, 내가 오빠보다 더 똑똑해질 거야.
아, 아 누구야? 아, 자고 있는데. 아, 오빠네. 아, 여보세요?
야! 아름 돼지국밥 녀석아! 카페에 우리 집 왜 올렸어, 주소!
어? 뭔 소리야? 카페에 우리 주소가 왜 올라가 있어?
아, 모르고! 일단 빨리 카페에서 집 주소 지워, 빨리!
뭐야, 진짜 할 말만 하고 끝내? 아, 뭔 소리야? 카페에 무슨 주소? 아! 샌드박스 매니저님한테 보낸다는 걸 카페에 올려버렸잖아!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아, 아니야, 아니야. 괜찮을 거야. 카페니까 괜찮, 괜찮을 거야. 어, 런닝맨 할 시간이다. 런닝맨 보러 가야지. 괜찮을 거야. <laughs> 러, 런닝맨이나 봐야겠다. 안녕하십니까? 운서 아나운서입니다. 요즘 돈 없는 인터넷 방송 스토커가 문제라고 합니다. 그러니 각별한 주의 부탁드립니다. 스토커? 에, 에이, 설마. 아, 아닐 거야. 어? 벌써 스토커가 왔나봐! 어, 어떡해! 어, 어떡하지? 여기 아무도 없어요. 여기 백앤아 집 아니에요.
아, 저기요! 아, 진짜. 이렇게 컵라면을 이렇게 많이 시켜놓고서 연락을 안 받으면 어떡해. 아, 여기 내려놓고 가겠습니다. 아이고.
무슨 스토커가 오 분 만에 집을 찾아와? 미쳤어, 미쳤어! 나 일주일 동안 머리도 안 감았는데 화장이라도 하고 있어야 되나? 아, 아, 아 배고파. 아, 스토커는 스토커고 밥은 밥이지. 햄버거 하나 시키고 마저 무서워해야겠다. 햄버거는 역시 오빠 카드로 사야 더 맛있지. 여보세요? 거기 햄버거집이죠? 제일 살찔 것 같은 맛으로 큰 거, 오케이? 세트로요.
다음 개처럼 가져다 드릴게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무서워. 무서워.
아, 잘 지워진 것 같네. 음, 아, 뭐 괜찮겠지? 어. 아우, 그나저나 얘는 왜 이렇게 안 와, 철놈이는. 아, 진짜. 어? 철놈이다. 아, 진짜. 야, 너 왜 이렇게 안 와?
아, one, two, three! 아, 미안, 미안. 오늘 못 만날 것 같아. 옆집 강아지들이 싸움을 붙었는데 도와주러 가야 해서.
뭐? 강아지 싸움을 말려?
아, 미안, 미안. 급해서 다음에 봐.
뭐야, 무슨 지가 뭐 강아지 싸움꾼 뭐 말리는 거야, 뭐야? 아, 그러면 다시 집에 들어가야겠네. 아, 추워. 아유, 진짜. 또 컵라면을 시켰어? 아유, 좀 집에 있었으면은 조금 이거 좀 해가지고 안에다가 들어놔야지.
아, 힘들다. 어. 에휴, 진짜 돼지 같은 녀석 진짜. 방에 가서 쉬어야겠다.
햄버거가 벌써 왔나? 아, 이게 뭐야! 우리 집 비밀번호는 어떻게 알았지? 설마 벌써 우리 집 안으로 들어와서 선물까지 놓고 간 거야? 아, 어떡해, 너무 무서워.
아, 진짜 오늘따라 왜 이렇게 시끄러워? 아, 진짜 왜 저래? 아, 힘들어. 어? 뭐야? 정아름 또 내 카드로 햄버거 시켜 먹었네? 넌 죽었어. 햄버거 오기 전에 내가 먼저 먹어버릴 거야. 랄랄랄라라 랄랄랄라라. 우와, 진짜 오랜만에 먹네. 뭐야? 이 엄청나게 살찔 것 같은 맛은? 아, 진짜 정아름 맨날 이런 것만 먹으니까 아유, 진짜, 아유, 아유 안 먹어. 이거 너무 살찔 것 같아. 아유. 아, 진짜 입맛만 버렸네. 입맛만 버렸어.
아, 긴장해서 그런가? 목이 마르네. 물 좀 마셔야겠다. 아무도 없지? 아! 이제 하다 하다 스토커가 내 햄버거까지 훔쳐먹었어. 그것도 한 입밖에 안 먹었어. 완전 맛있는 건데 잔인한 놈이 틀림없어. 빨리 숨어야 돼. 아니지? 스토커가 지금 집에 있으면 방에 숨는 건 위험해. 화장실에 숨어야겠다.
어, 입을 옷이, 아, 이제 입을 옷이 없네. 빨래를 좀 해야 되겠는데. 그래, 뭐 내 거 빨래 하는 김에 아름이 거까지 다 해주자. 역시 나는 좋은 오빠야. 랄랄랄라라 랄랄랄라.
보통 놈이 아닌 것 같아. 빨리 오빠한테 전화해서 이 사실을 알려야겠어. 근데 어떡하지? 핸드폰이 내 방에 있는데? 아, 모르겠다. 내 옷 다 어디 갔어? 설마 스토커가 내 옷까지 다 가져간 거야? 변태 스토커? 빨리 오빠한테 전화해서 알려줘야겠다.
아, 됐다. 어? 뭐야, 아름이잖아. 얘는 왜 집에서 전화를 해? 어.
오빠! 지금 집에 스토커가 들어와 있어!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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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 스토, 스토커? 어, 무슨 일이야? 그, 아까 그 카페에다가 집 노출한 것 때문에 그래?
맞는 것 같아. 아까 내 방 바로 앞에다가 컵라면 박스도 선물로 놓고 갔어.
컵라면 박스, 응?
그리고 내가 시킨 햄버거도 스토커가 한 입 먹고 거실에다가 놔둬버렸더라고.
거, 거실에다가 햄버거?
어, 그리고 그리고 내 방에.
그거 옷도 훔쳐갔지?
어! 어, 맞아 맞아.
그거 난데?
어? 오빠 어딘데?
어, 나 지금 빨래방에서 빨래하고 왔지. 뭔 소리를 하는 거야?
아, 뭐야! 스토커인 줄 알았잖아.
아, 너 같은 돼지국밥 같은 년한테 누가 스토커가 붙어? 아, 진짜. 아, 됐고 비켜. 나 청소해야 되니까.
아휴, 그래도 다행이다.